안녕하세요. 초록여행을 사랑하는 개그맨 지니지니 승진이, 오늘 밤에는 해가 지니 옛날에는 황진이 지금은 김승진이 개그맨 김승진입니다. 요새 뭐 촬영이 그렇게 모든 개그맨들에게 많지는 않은데 유튜브 촬영이나 그래도 방송 촬영도 간간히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얼마 전까지는 B급 청문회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뭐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고장의 특산품을 좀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그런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KBS ETV에서 지금 공동 여행경비구역이라고 몇몇 이제 연예인들 함께 이제 세계에 돌아다니는 그런 여행인데,
호흡은 어떠셨나요?
방송에서 얘기하듯이 뭐 김구라 선배님이 되게 무뚝뚝할 거다 이러는데 막상 같이 여행을 다녀보니까 되게 의외로 더 따뜻하고 뭐라 그래 차가운데 속으로는 되게 신경 많이 써주는 그런 선배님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 동생들도 동준이 같은 경우는 워낙 친분이 있었어가지고 방송이 아니라 진짜 형 동생들이랑 여행 다니는 기분? 초록여행 같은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저는 여행을 막 되게 거창하게 막 어디 가야겠다, 해외여행 가야겠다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날씨가 너무 덥다, 근데 오늘 쉬네? 그럼 즉흥적으로 약간 떠나는 여행을 좀 좋아해서 제가 완전 P라 J 성향이 전혀 없어서 무계획 여행입니다. 숙소도 도착해서 그냥 방 있으면 여기서 자자, 약간 이런 즉흥적인 여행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여행이라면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아무 이유 없습니다. 그냥. 예, 그냥 가서 내가 좋아하는 곳에 여기가 좋으면 여기서 쉬고 저기가 맛있을 것 같으면 저기서 먹고, 예, 그게 진짜 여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그맨 이정수 형이랑은 굉장히 오래됐는데 원래 SBS 직속 선후배였고, 그리고 저랑은 워낙 나이 차이는 한 살 차이지만 연차가 워낙 오래돼가지고 좀 어려웠던 선배인데 처음에 저한테 되게 친근하게 살갑게 다가와줘가지고 저도 이제 지금은 유일하게 몇 안 되는 형님으로 불리고 있는 이제 선배님인데 워낙 성격도 좋고 가정적이고 그리고 착해요. 사람이 선하다 보니까 정수 형이 저에게 이제 이런 초록여행에 좋은 일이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뭐 고민하지 않고 이렇게 참여하게 됐고요. 이렇게 좋은 일도 많이 공유하고 좋은 시간도 많이 보내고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초록 여행이라는 말은 그냥 오며 가며 한 번씩은 들어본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어떤 기업에 대해 그 기업의 뭔가 이미지, 브랜드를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 초록여행을 통해서 이번에 기아자동차가 이렇게 후원을 하고 있다, 힘이 돼주고 있다라고 느꼈는데 그냥 단순하게 한 번, 뭐 두 번 그 기업의 이미지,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아, 정말 꾸준하게 진심을 담아서 도와주고 있다는 걸 듣고 역시 기아자동차다. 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를 일단 다 팔아버리고 기아자동차로 바꿔야 되나 <laughs> 이런 농담도 생각이 나고요. 한 명의 시민으로서, 한 명의 국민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개그맨 지망생 생활도 오래 하다 보니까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면 단체로 이제 장애인분들이 이제 오셔서 공연을 관람하는데, 그때 느꼈던 거는 살짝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과연 나의 개그를 웃어줄까? 이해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공연 끝나고 나서 누구보다 더 너무 좋아해 주셨고 저보다 동생, 저보다 형, 누나처럼 다가와 주시면서 네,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웃음도 여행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 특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다 누릴 수 있는 뭔가 하나의 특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다녀왔던 여행지인데 단양입니다. 단양. 아까 즉흥적으로 여행을 간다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패러글라이딩을 해야겠다. 예, 그래서 정말 즉흥적으로 검색을 해서 예약을 하고 바로 한 2시간 반, 3시간 좀 안 걸려서 단양을 도착해서 바로 점심 오후에 패러글라이딩을 했었거든요. 하고 나서 그 이제 앞에 가니까 되게 먹거리도 많았고 공기가 일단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되게 조용했고, 그리고 막 시끄러운 여행지가 아닌 그냥 정말 마음을 좀 치유할 수 있고 걷기도 편하고 그냥 보기만 해도 편하고 그런 여행지인 것 같아서 저는 단양을 되게 추천드립니다. 저만의 코드로요? 사실 좀 저만의 코드라고 하기엔 좀 너무 오그라들지만 그냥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누구나 함께, 예, 누구나 함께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행은 특별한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갈 수 있는 거고 언제든 갈 수 있는 건데, 제가 느꼈던 게 하나 있어요. 어디 여행지나 어디 박물관이나 어디 특별한 장소로 가면은 장애인 할인 뭐 50%, 뭐 장애인 무료 입장이라고 하는데 너무 계단도 너무 많았고 뭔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쉽게 올라갈 수 없는 그런 게 너무 좀 안타까웠습니다. 할인보다 차라리 그곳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좀 더 편의성이 마련하면 좀 어떨까, 예, 그런 말씀을 5글자 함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함께. 보기와 다르게 유교 사상이 좀 있습니다. 예, 유교보이거든요.
보기와 다른데요?
네, 보기가 다르죠. 예, 청춘들 그리고 저 또래들도 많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이 여행을 좀 다녔으면 합니다. 예, 그냥 막 단체로 막 어르신들이 놀러 오는 거 보면 되게 보기가 좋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또한 그렇고. 근데 혹시나 조금이라도 몸이 불편해서 밖에 나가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시고, 아 괜히 누구한테 민폐 끼치는 거 아니야? 아 됐어 안 갈래, 이런 어르신들이 은근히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 좋은 곳 많잖아요. 예, 아직 못 가본 곳이 많으실 텐데 다 보고 즐기고 먹고 즐거운 그런 여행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예.
저만큼 되게 이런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망설이고 되게 조심스러워하는 분이 한 분 떠오르는데요. 저랑 계속 가장 또 친한 개그맨 형이고요. 남호연 씨라고. 네, 맞습니다. B급 정글 같이 하고 있는 개그맨 남호연 씨를 다음 릴레이 주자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호연이 형은 굉장히 선하고 되게 누군가에게 도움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자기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된다면 언제든지 되게 발벗고 나설 분이라서 제가 봤을 때 그 이상의 활동도 한번 <laughs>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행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 멀리 있지 않고 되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되게 진지한 일도 아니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여행이고요. 그 여행은 어쨌든 초록여행이 정말 특별하지 않게 여러분들의 일상이 될 수 있게 힘이 돼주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항상 여행 갈 때도 다치지 마시고 좋은 곳도 많이 보시고 되게 즐거운 여행이 됐으면 항상 좋겠습니다. 네. 초록여행 떠나요!